여러분, 이쁜이 왔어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휴가철이니까 우리가 또 야유회를 좀 왔잖아. 오늘은 또 어떤 또 대참사가 일어날지. 아니, 저기요. 아니, 죄송한데 뭐 하세요? 뭐 하시고 계세요? 방금 누워, 누워 계셨는데. 어때, 소감 한마디.
아이고!
놀러 오니까 어때요, 막상?
너무 신나요? 어, 너무.
아, 왜요?
<laughs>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닌가요?
어때요?
아이고, <laughs> 이런 기분이구나.
왜요, 왜요?
저, 아, 저, 저도 좋아요.
아니, 저는 지금 벗고 싶으니까.
<laughs> 아니, 왜요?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나갑시다. 이제 물놀이하러 가야죠, 왔으니까.
가요, 가요.
아, 더워. 어머, 배가 이렇게 흔들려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배가 이렇게 흔들려.
투네이션 랭킹 좀 내려주세요, 대표님. 아, 진짜.
우린 이거 있어야 돼요.
아, 조금 밑으로 제 얼굴이 가리잖아요.
알겠습니다. 됐죠? 야, 비가 와버리는데, 이거? 저는 물에 못 들어가니까 전 방송을 잡고 있어야 돼서.
여기 들어가실 때는 요거 무조건 착용을 하셔야 되고.
링코 오늘 고딩 같다고.
아유, 감사합니다.
로미 오늘 산악회.
오늘 하나 꼬시고 간다, 이 마인드로.
아, 산악회 오신 것 같은데?
예, 예, 예.
언제 타요? 우리 기다리는 거예요?
아니, 예.
저희가 줄 서야 되네요.
오천 원 이거 사는 거예요?
예.
겁나 비싸다.
양 대표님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? 아, 저 이백칠십 신을게요.
여기 이거 하이반가?
이거 하이반 같아요.
자, 준비하세요. 여기 준비 운동 하세요. 준비 운동. 일자로 서세요. 일자로. 자, 준비 운동 할게요. 자, 하나 준비 운동 하셔야 돼요.
미끄러졌어, 나 괜찮아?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뭐야?
링코야! 네. 준비 운동 해야지. 링코야. 링코야, 준비 운동. 아니, 준비 운동은 필수예요.
아니, 준비 운동 여기서 해도 되지 않을까?
준비 운동. 아니, 무슨 귀신. 방금 뭐 하신 거예요? 방금 뭐? 야, 그냥 내 동댕이 쳐버리는데 빨리 뛰어가. 자, 보트 탈게요, 저희는. 자, 저걸 찍어야 돼가지고 지금 저는 이거를 타고 여러분들 저 친구들 날아가는 장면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내가 찍다. 아, 내가 뭘. 와! 와! 야, 내가 빠지겠는데. 나, 나, 나. 잘 잡아. 야, 야, 내가 빠지겠어. 내가 빠지겠어. 아, 내가 빠지겠어. 야, 이거 누가 타는 거야? 야, 이거 누가 타는 거냐고. 야, 씨발. 아! 야, 잠깐만. 뭐라고, 뭘 제발요.
빠뜨려버리세요. 빠뜨려버리세요. 가자! 가자! 좆됐다! 자! 와! 야, 손 다 빠져. 잠깐, 벌써. 야, 잠깐. 가다. 와, 저기요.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물수제비 잘 날아갔나요?
아, 잠시.
예?
예? 아니, 어떻게 된 거예요?
어, 사장님 저 좀, 아, 그, 올, 올릴 때 무거울 텐데.
야, 라인은 안 죽겠다고 저걸 끝까지 붙잡고.
아,
야, 저, 어,
오케이. 어, 오, 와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
거기 알아서 올라가시면 돼요, 거기.
와, 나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?
지금 팔이 안 움직여요. 안 움직.
님고, 어.
양, 양, 어.
자, 우리 다음, 다음 경기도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물로. 오케이?
네.
아, 제가 있으면 올려주면 되니까. 저건 뒤로 넘어가, 안에서 손 놔버리면 다, 이거 인명사고 나요. 바로 비빔밥. 안전이 먼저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안전, 안전, 안전!
아이야, 네. 괜찮니?
저는 진짜 버텼습니다, 여러분.
사, 대표님, 몸이 좀 가벼워져서 저 사장님이 들 수 있었지.
예.
아니었으면 지게차 왔어야 됐어요, 아까 저기.
예, 안녕히 가시고.